구월 십일 예정된 미국 대선 토론, 도널드 트럼프하고 카말라 해리스 간 대선 토론이 취소 위기에 놓였습니다. 예, 트럼프가 지난 일요일 밤 Truth Social, Truth Social에 그렇게 글을 올렸습니다. 에이비씨 토론 참석하지 않을 수도 있다고요. 왜냐하면 지금 카말라 해리스가 원래 그 예정된 그런 약속들을 다 지금 취소하고 바꾸려고 그런다. 포맷을 바꾸려고 그런다. 그래서 어, 그 불참 의사를 밝혔는데 이렇게 그 데일리 메일 이렇게 나왔습니다. Donald Trump threatens to drop out. 이제 그 불참하겠다. 지금 협박을 하는 건데 다음 페이지 한번 볼게요. 보시면은 이렇게 에이비씨 뉴스에 대한 불만이 많습니다. 지금 에이비씨, 엔비씨, 씨비에스가 다 친민주당 성향 방송이라는 건 여러분께서 잘 아실 겁니다. 삼 대 방송국이 뭐 그거는 예전부터 그런 색깔들을 어, 비춰왔는데 사실 에이비씨, 엔비씨, 씨비에스 중에서 이제 옛날에 그 에이비씨 저녁 간판 앵커, 프라임타임 간판 앵커가 피터 제닝스였고 엔비씨 같은 경우에는 톰 브로카, 그리고 씨비에스는 댄 라더, 요 세 명이었는데 이 세 명 중에서 사실 톰 브로, 톰 브로카, 댄 라더는 댄 라더가 가장 이제 진보 성향이 아주 뚜렷하게 나타냈고 그러다가 이제 조지 더블유 부시 어, 가짜 뉴스 하나 터, 내보내가지고 군대 문제 관련해서 쫓겨났죠. 해고가 됐고 어, 톰 브로카 같은 경우에도 진보 성향입니다. 기본적으로. 그리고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중도적인, 가장 그 공평하다라는 평가를 받았던 게 이제 그 피터 제닝스였습니다. 피터 제닝스. 피터 제닝스가 가장 그 공정하게 했고 페어하게 했고 저도 그 세 명 중에서는 개인적으로 피터 제닝스를 제일 좋아했어요. 근데 피터 제닝스는 어, 골초입니다. 골초. 그래서 암으로 어, 폐암으로 이렇게 돌아가셨는데 먼저 어, 아무튼 에이비씨가 지금은 굉장히 이제 진보 그 친민주당 성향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특히 일요일 시사 프로그램 보면 알 수가 있고 일요일 주중에 아침 프로그램 The View 여성 네 명, 패널 네 명이 나와 네 명 내지 다섯 명이 나와서 진행하는 쇼 있습니다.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하는 포, 프로그램 The View, 바, 바버라 월터스가 만든 프로그램이었죠. 고 바버라 월터스. 근데 그 프로그램을 보면은 굉장히 민주당 성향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안티 트럼프 프로그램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자, 그래서 트럼프가 그렇게 지적한 겁니다. 그 에이비씨 This Week 패널로 나온 어제 도나 브라질, 도나 브라질, 도나 브라질 같은 경우에는 민주당 전국위원장이었어요. 민주당 전국위원장 전에. 그런데 이제 문제가 이천십육 년 대선 사이클 때 대선 토론 질문을 미리 힐러리 클린턴한테 보내줬어요. 힐러리 클린턴한테 미리 보내줬습니다. 근데 그게 위키리크스, 위키리크스 통해서 들통이 났습니다. 위키리크스 너무나 많은 걸 폭로시켰죠. 뭐 존 포데스타 전 선대, 그 힐러리 클린턴 선대본부장 이메일 그걸 통해서 뭐 그, 그걸 통해서 위키리크스 통해서 피자게이트도 쏟아져 나왔고, 피자게이트가 가짜뉴스, 가짜뉴스다, 가짜뉴스다 mainstream 미디어에서는 그렇게 어, 치부했지만 사실 피자게이트가 가짜뉴스라는 거는 여러분께서 잘 아실 거예요. 그게 진짜로 가짜뉴스인지 파헤쳐 보면은 그게 가짜뉴스가 아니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어쨌든 위키리크스를 통해서 이메일, 다나 브라질이 힐러리 클린턴 쪽 캠프에 질문지 미리 준 게 들통이 난 거예요. 그때 굉장히 어려운 질문 하나가 있었습니다. 디트로이트 그 미시간주, 미시간주 플린트, 플린트에서 이제 <clears throat> 수돗물 오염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거 관련한 질문을 미리 알려줬어요, 힐러리 클린턴한테. 그래서 트럼프가 이걸 놓칠 리가 없죠. 이게 mainstream 미디어에서는 이걸 애써 막 커버했죠. 아니면 한 번만 보도하고 말거나. 이게 만약에 트럼프가 미리 질문을 받았다면은 예를 들어서 팍스뉴스, 예를 들면 션 해니티나 뭐 이런 사람들한테 질문을 미리 받았다, 토론회. 그러면 아마 뉴욕타임스에서 그 한 달 내내 일면에 썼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그냥 단신 처리하고 후딱 넘어갔습니다. 뉴욕 타파포 씨엔엔이. 그렇기 때문에 이제 뉴욕 타파포 씨엔엔을 가짜뉴스, 잘못된 정보 퍼뜨리는 언론이라고 보수, 그 많은 사람이, 깨어난 사람들은 그렇게 비난을 많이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트럼프가 이렇게 지적한 거예요. Will panelist Donna Brazile give the questions to the Marxist candidate like she did for crooked Hillary Clinton? 다나 브라질이 막시스트 후보, 막시스트 후보라는 거는 카말라 해리스를 얘기하는 겁니다. 카말라 해리스 아버지가 뭐 막 칼 막스를 존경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칼, 막시스트 후보 카말라 해리스한테 미리 질문 던지는 거 아니야? 힐러리 클린턴한테 미리 준 것처럼? 그럴 수 있죠. 다나 브라질이 지금 이제 에이비씨 contributor로 나오고 있는데 뭐 그 전에도 줬는데 이번에 주지 못하라는 법이 있습니까? 위키리크스 지금 그 줄리안 어산지가 또 이거를 파헤칠지는 모르는 일이고요. Will Kamala's best friend who heads up 에이비씨 do likewise? Where is Liddy George Slopadopoulos hanging out now? Will he be involved? 자, 그래서 카말라 해리스 배, 그 절친들이 다 에이비씨 고위직이 고위에 고위직으로 고위직에 앉아 있는데 조지 스타폴라폴 조지 슬라파도폴로스는 조지 스테파노폴로스를 얘기한 거죠. 에이비씨 그 일요 시사 프로그램이고 민주당 그 빌 클린턴 대변인까지 했던 사람이에요. 민주당 사람입니다. 그렇게 보면 에이비씨, 엔비씨, 씨비에스 보면은 민주당 쪽에서 이렇게 놀았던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어 그쪽 언론에서 활동을 하고 있어요. 조지 스테파노폴로스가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그런 사람이 어떻게 진행자로 있는지 어처구니가 없을 따름입니다. 근데 그 정도로 미국의 주류 언론들이 썩었다고 봐야 되죠. 예. 그래서 will he be involved? 걔도 지금 여기 질문지 미리 던지고 미리 주고 이런 데 연루되어 있는 거 아니야? They've got a lot of questions to answer.
음, Why did Harris turn down Fox, N B C, C B S, and even C N N? Stay tuned. 그 트럼프가 계속 한 연달아서 토론하자고 그랬거든요. 팍스 뉴스하고는 구월 사일 사실 토론하자고 팍스가 먼저 제안을 했고, 팍스 뉴스가 제안해가지고 트럼프는 오케이 했는데 카말라 해리스가 오케이 할 리 만무하죠. 엔비씨, 어, 엔비씨 토론은 아마 할 가능성이 있어요. 한 번 더 하겠다고 그랬죠. 카말라 쪽에서. 근데 엔비씨, 씨비에스, 씨엔엔 다 토론 연달아서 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카말라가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카말라는 지금 한 달 넘게 기자회견, 인터뷰 일체하지 않고 있어요. 일체하지 않고 있어요. 근데 mainstream 미디어가 이런 거를 별로 보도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 mainstream 미디어가 별로 보도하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대다수 어, 그 글로벌 언론도, 해외 언론도, 뭐 한국 한인 언론을 포함해서 다른 언론들도 다 그냥 씨엔엔, 뉴욕타임스 인용 보도를 하는데 이런 내용들은 모르는 거죠. 카말라가 한 달이나 인터뷰하지 않았어? 기자회견 한 번 안 했어? 트럼프가 만약에 한 달간 보이콧하고 그러면은 난리를 쳤을 거예요, mainstream이. 다음 장을 보겠습니다. 자, 조지 스테파노폴로스가 지난 칠월에 사과했죠. 왜냐하면 길거리에서 이렇게 운동하다가 조깅하다가 그 조깅했는지 뭐 쇼핑했는지 하여튼 그 한 명이 길거리에서 그 뉴욕 시민 한 명이 물어봤습니다. 스테파노폴로스에 조 바이든이 계속 이렇게 끝까지 어, 대선 캠페인 하고 사퇴 안 할 것 같냐 그랬더니 내가 그 스테파노폴로스가 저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I don't think he can serve four more years. 내가 볼 땐 사 년간 대통령직 수행 못할 것 같다. 그러면서 바이든이 사실상 사퇴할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굉장히 논란이 됐는데 그때 사과를 표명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에이비씨는 치욕이다. 치욕스러운 방송국이다. 불명예스러운 방송국이다. 그러면서 I think having Donna Brazile sitting on that panel, she's the one that gave the answers and the questions to Hillary Clinton before a debate. 다나 브라질은 질문만 힐러리 클린턴한테 미리 준 것일 뿐만 아니라 답할 내용까지 보냈다. I think 에이비씨 is really should be shut out. 그때 이제 에이비씨 토론이었던 에이비씨 토론이었던 것 같아요. 힐러리 클린턴하고 힐러리 클린턴 그때 대선 경선이었습니다. 민주당 경선에서 질문을 미리 받았는데 그게 이제 에이비씨 토론이었던 걸로 어, 기억을 하는데요. I think 에이비씨 is really should be shut out. 그래서 에이비씨는 토론에 참여하면 안 된다. I'd much, I'd much rather do it on N B C. I'd much rather do it on C B S. 엔비씨 아니면 씨비에스, 차라리 엔비씨 아니면 씨비에스에서 하겠다. 씨비에스도 아주 불공정하지만 그 중에서 그나마 낫다. 그리고 당연히 폭스뉴스 인터뷰는, 아, 토론은 내가 하겠다. I'd even do it on 씨엔엔. 씨엔엔 토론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다음 장면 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카말라 해리스가 이 대선 토론, 구월 십일 대선 토론 룰을 좀 바꾸려고 그래서 이제 트럼프가 저렇게 발끈을 한 거예요. 왜냐하면 지난 씨엔엔, 지난 유월 트럼프하고 바이든 씨엔엔 토론을 보면은 그때 서로 대답을 할 때, 진행자 질문에 대답을 할 때 마이크를 껐어요. 상대 후보. 근데 그게 트럼프한테 굉장히 도움이 됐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트럼프가 이천이십 년 대선 토론 때 바이든하고 일 차 토론 때 너무 끼어들기를 많이 했습니다. 제가 봐도. 그때 일 차 토론에서 너무 끼어들기를 많이, 많이 해가지고 좀 난장판이 됐죠. 예, 그래서 그 심지어 트럼프 지지 진영에서도 아, 좀 심하다, 트럼프가 이번에는 그런 반응이 나왔었습니다. 근데 이번 토론 때는 오히려 바이든을 말하게 하니까 말실수 개, 계속 연달아서 하고 바이든이 쇳소리 나오고 그리고 뭐 We beat Medicare, 메디케어 우리가 이겼어. 말도 안 되는 그런 헛소리하고 트럼프가 그런 얘기 했으면 또 한 달간 톱뉴스였어요. 메디케어 우리가 때려잡, 때려잡았다고. 말이 됩니까? 메디케어가 때려잡을 일이에요? 근데 하여튼 그런 그, 그로 인해서 이제 바이든이 어, 사퇴하게 된 거고요. 이제 카말라로 바뀐 건데 어, 다음 장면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 해리스 캠프 어, 어드바이저 브라이언 팔런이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두 후보가 마이크 다 켜놔야 된다. 왜냐하면 이천이십 년 때 그 장면을 재현하고 싶은 거예요. 바, 그 해리스 캠프에서는. 트럼프가 계속 끼어들기, 해, 끼어들기 하게 해가지고 이미지 안 좋아지게. 예. 그래서 our understanding is that Trump's handlers prefer the muted microphone because they don't think their candidate can act presidential for ninety minutes on his own. 구십 분간 대통령다운 모습 보이지 못할 거를 알아서 트럼프 측에서 그래서 마이크 끄기를 원한다. 마이크 끄는 거는 사실 바이든 측이 원했던 거예요. 씨엔엔 토론할 때. 씨엔엔 토론 때 바이든의 모든 요구사항을 트럼프 진영이 다 그냥 오케이해서 받아준 겁니다. 심지어 씨엔엔이 안티 트럼프 방송국이라는 거 여러분께서 너무나 잘 알고 계시잖아요. 거기에 출연하는 것 자체도. 그러니까 트럼프가 팍스뉴스에서도 너가 한번 출연해라 이런 거죠. 카말라, 카말라를 두고. 사실 바이든 두고도 팍스뉴스에도 한번 토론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그들이 출연할 리 만무하죠. 예. 그러니까 뭐 대다수 방송국이 다 어, 친민주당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유리한 고지에 있는 건 사실이에요. 민주당 대선 후보가 항상. 예. 그리고 그 트럼프 캠프에서는 그렇게 지적했어요. 해리스, 카말라 해리스 쪽에서 노트 준비하게 되고 하고 그 다음에 opening statement 모두 연설하게 그렇게 양, 양 후보가 그렇게 시간을 달라고 요청을 했다는 겁니다. 사실 모두 연설 없었어요. 그 지난 유월 트럼프하고 바이든 간 토론에서는. 왜냐하면 이게 트럼, 카말라 해리스가 자신이 없다는 거예요. 임기응변에 약하고 토론에 약하고 그럼 논리적으로 생각하지 못한다는 얘기거든요. 토론에 약하다는 건. 그래서 이렇게 노트 가져올 수 있게 허락해야 된다. Opening statement 하게 해야 된다. 이게 여기에 대해서 이제 트럼프가 발끈한 겁니다. 다음 장면 보겠습니다. 그리고 조나단 카를, 에이비씨 This Week 진행자 이 사람 같은 경우에도 너무 편향적이거든요. 공화당 진영에서 별로 안 좋아하는 인물입니다. 근데 그 최근에 조나단 카를이 그 탐 카튼, 탐 카튼 아칸소 어, 연방 상원의원하고 인터뷰에서 너무 편향적으로 한 것에 대해서 트럼프가 어, 불만을 제기했어요. 다음 장면 보겠습니다. 뉴욕타임스 기사인데요. Harris and Trump squabble over debate rules as 에이비씨 matchup looms. 에이비씨 토론 앞두고 지금 양쪽에서 이렇게 서로 어, 의견이 맞지 않, 않고 있다는 겁니다. 음소거 규칙, 음소거 규칙은 항상 바이든 쪽, 그 민주당 쪽에서 원해서 트럼프가 받아준 건데 이제 와서 트럼프가 지난 유월에 너무 잘하니까 그리고 바이든 너무 못하니까 이걸 바꾸고 싶다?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그런 게 있어요. 자꾸 그 카말라 해리스는 이렇게 논리정연하게 얘기하지 못하니까 자기 생각을 잘 정리해서 이렇게 전달하는 능력이 떨어져서 이렇게 그 계속 연달아서 반복하는 목소리가 있, 그 반복하는 멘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지금 트럼프가 지난주 금요일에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한테 공식 지지 받으면서 저는 승부가 사실상 끝났다고 봐요. 이번 십일월 선거는 트럼프가 사실상 이긴 거나 마찬가지라고 보고 이런 상황에서도 카말라 해리스가 이긴다? 그러면 저는 아 이거는 진짜 장난질 있는데 그렇게밖에 볼 수가 없을 정도로 지금 모든 게 트럼프한테 지금 유리하게 지금 흘러가고 있어요. 지금 mainstream 미디어에서는 엄청나게 지금 카말라 해리스 띄워주기 인터뷰 안 해도 이거 비판하지 않고 기자회견 하지 않아도 비판하지 않고 그러고 있지만 커버 치고 있지만 제가 볼 때는 트럼프가 지금 압도적으로 어, 유리한 고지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토론 갖고도 장난질 막판 들어서 장난질 하는 거예요. 지난주 지난주 민주당 전대 얘기가 싹 사라졌습니다. 트럼프가 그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로부터 이렇게 공식 지지 받으면서 아주 그 장면이 멋있었어요. 금요일에 보면은 그 Foo Fighters의 Hero 노래가 딱 그 울려 퍼지면서 마치 그 더블유더블유이 프로레슬링 그 entrance 어, 느낌을 줬는데 어, 트럼프가 연예인 어떻게 보면 연예인 출신이기도 하죠. 리얼리티 스타. 그런 그 쇼맨십이 뛰어난 것 같아요. 그런 거 보면. 다음 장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 Red State에서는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Kamala Harris' fear is palpable as she desperately tries to change the rules of the 에이비씨 News debate. 카말라 해리스가 공포에 떨고 있다는 게 느껴, 이게 우리가 피부로 느낄 정도다. 이제 와서 에이비씨 토론 룰을 바꾸고 싶어해? 음소거 없애? 노트 가져와? 트럼프는 노트 없이 그냥 얘기하지 않습니까? 지금 뭐 유세 지난주에도 한 네다섯 번 했나요? 한 두 시간 연설하고 그래요. 트럼프는 즉흥 연설도 잘하고 그러는데 기자회견 뭐 툭 하면은 인터뷰하고 인터뷰를 트럼프만큼 많이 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정치인들 중에서. 제가 본 모든 정치인 통틀어서 트럼프만큼 인터뷰 많이 한 사람은 못 봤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왜냐하면 다 이렇게 정해진 각본에 의해서 텔레프롬프터에 의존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트럼프는 물론 즉흥 연설 하다 보면은 이제 막말도 나오고 하는 거죠. 이제 그게 이제 일장일단이 있긴 한데 제가 볼 때는 장점이 더 많은 겁니다. 어쨌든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잖아요. 한 번 됐었잖아요. 그죠? 이번에도 될 게 유력하고요. 지금 제가 볼 때는 가능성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봐요. 십일월 대선 승리는. 다음 장면 보겠습니다.
자, 필립 클라인이라는 분이 이렇게 X에 올렸는데요. 어, 이렇게 있죠. Under the original debate agreement with Biden, Dems insisted the mics be muted to prevent Trump interrupting. 그래, 트럼프가 끼어드는 게 싫어가지고 바이든하고 민주당에서 언제는 마이크를 음소거 끄라고 하더니 이제 와서는 잘하니까 지난 유월 때 뭐 케이오 펀치 날렸죠, 바이든 상대로. 그러니까 이제 카말라 해리스하고 민주당이 트럼프가 그 룰을 바꾸는 거를 반대하니까 마치 물러나는 것처럼 그렇게 묘사하고 있다는 겁니다. 뭐 민주당이 묘사하면 mainstream 미디어도 마찬가지죠. 그들은 같은 관계에 있기 때문에 근친상간 관계죠. Mainstream 미디어하고 민주당은. 예. He then agreed now they want to change terms. 이제 마이크 그래 꺼도 꺼도 오케이 하니까 이제 와서 룰을 바꾸려고 한다. 밑에 그 이안 샘스라는 사람이 그 트럼프를 비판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답장을 한 거예요. 예. 트럼프가 마치 겁내는 것처럼 그렇게 mainstream 미디어 민주당이 떠들고 있으니까 그 트럼프가 지금 바꾸려고 하는 거는 룰을 또 바꾸려고 하니까 계속 지금 민주당 쪽이 원하는 룰은 다 받아주고 있는데 공화당이 원하는 주, 룰, 트럼프가 원하는 룰은 하나도 바꾸질 않고 있어요. 예, 하나도 그, 그쪽 말 들어주지 않고 팍스뉴스 인터뷰도 안 해주고 지금 모든 상황이 트럼프한테 또 유리하게 가고 지금 털시 개버드 민주당원들이 이 정상적인 이상한 민주당이 아니고 정상적인 그런 민주당원들은 많이 트럼프 쪽으로 붙었어요. 지금 뭐 털시 개버드도 사실 올바른 얘기 많이 하는 민주당원이었고 민주당 대선 후보이지 않았습니까? 이천이십 년 대선 사이클 때 카말라 해리스한테 넉다운 펀치 날렸던 여, 그 여성 후보고 그리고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도 MAGA 쪽에 자긴 공화당 지지하니까 MAGA, 뭐 마하라고 그러죠. Make America Healthy Again. 미국을 다시 건강하게 만들고 싶다. 이분 같은 경우는 그 건강, 미국 음식이 굉장히 잘못됐다고 비판을 많이 한 분이에요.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 저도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는 어, 존, 존경합니다. 예, 여러 면에서 이렇게 올바른 얘기를 많이 해요. 그런 사람이 이제 보건부 장관이나 어, 씨아이에이 국장 되면은 좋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민주당원들이 지금 많이 이렇게 트럼프 쪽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사실 보세요. 그, 그 mainstream 미디어에서도 보, 그 podcaster들 보면 조 로건 같은 경우에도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 마음에 든다고 했는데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가 트럼프 지지한다고 그러니까 아마 케네디도, 아, 저, 조 로건 같은 경우에도 어, 트럼프를 지지, 제가 볼 땐 트럼프 지지해요. 근데 그냥 괜히 그렇게 얘기하기가 싫으니까 그렇게 하면은 너무 이제 편향적으로 갈릴까봐 어, 그렇게 얘기를 안 한 거죠. 저는 참고로 조 로건이 뉴욕타 와포 씨엔엔보다 더 영향력이 크다고 봅니다. 조 로건이나 뭐, 그, 뭐 패트릭 벳 데이비드 뭐 이런 인물들이 더 뉴욕타임스보다 저 영향력이 커졌다고 봐요. 지금 메인, 미국에서는. 지금 이제 해외, 특히 한국에서는 해외에서는 mainstream 미디어 영향력이 여전히 막강하지만 미국 국내에서는 어, 이런 podcaster들의 활약이 뭐 터커 카를슨이라든지 뭐 알렉스 존스라든지 어, 지미 도어 이런 분들이 훨씬 더 영향력이 저는 있다고 봐요. 뉴욕타임스, 씨엔엔, 에이비씨, 엔비씨, 씨비에스 이런 언론도, 언론사들보다. 다음 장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 레드스테이트에서 이렇게 지적한 겁니다. 그 해리스 캠페인 측에서 지금 긴장하고 있다. 왜냐하면 너무 이제 연설 잘 못하고 하니까 지난주에도 연설 잘 못했잖아요. 사실 민주당 대선 후보 수락 연설에서 어, 별로였어요. 삼십 한 삼십여 분, 오케이, thank you라는 말만 한 오 분간 한 것 같아요. 예, 이 자신감이 Harris campaign isn't nearly as confident behind the scenes. 그러니까 배후에서는 해리스에 대해서 자신감이 없다는 겁니다. 해리스 캠페인이 카말라에 대해서. They want a viral moment where Harris goes full girl boss on Trump with her I'm speaking routine. She's trotted out so many times in the past. 카말라 해리스 과거 대선 토론을 보면은 가, 과거 어떤 토론을 보면은 어떤 토론을 보든지 나 지금 말하고 있거든. 나 지금 말하고 있거든. 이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것만 해도 막 몇 분을 잡아먹어요. I'm speaking, I'm speaking. 그러니까 이게 자기가 말 못하고 논리정연하게 말 못하니까 이런 걸로 이런 애드립으로 I'm speaking. 나 지금 말하고 있어. 가만히 있어봐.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때우려고 한다는 거죠. 근데 이제 그렇게 음소거하고 이렇게 쫙 얘기하는 거 들어보면은 아마 트럼프하고 카말라 해리스하고 이게 굉장히 차이가 날 겁니다. 카말라, 트럼프는 이제 굉장히 노련한 어, 그런 토론가가 됐고 어, 이천십육 년 대선 사이클 이 차 토론 때가 트럼프, 이 차 토론 때 트럼프가 굉장히 잘했고요. 뭐 삼 차 토론도 잘했고 어, 일 차 토론 때는 좀 별로였고 트럼프가 이천십육 년 대선 사이클 때 힐러리 상대로 이 차 토론 때 그렇고 올해도 어, 지난 유월 토론 때 어, 빛났습니다. 트럼프가 잘했어요. 그거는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어, 근데 이번에도 트럼프가 이렇게 제가 볼 때는 이제 더 이상 끼어들게 할 것 같진 않은데 모르죠. 또, 또 그래서 그냥 마이크 끄, 끈 상태로 하는 게 트럼프한테 유리하게 작용할 것으로 봅니다. 근데 이거를 룰을 안 바꾸면은 안 하겠다? 카말라가 모르죠. 지금은 일단은 에이비씨 토론 어, 성사될지 미지수가 된 거예요. 다음 장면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미지수가 됐어요. 트럼프하고 카말라 해리스. 예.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이번에 트럼프하고 카말라 해리스, 도널드 트럼프, 카말라 해리스 에이비씨 토론 결렬될 어, 그런 위기에 놓였는데 지금 트럼프가 요구한 게 잘못한 겁니까? 지금 카말라가 음소거 버튼 없애자 이런 게 잘못한 거, 이게 잘못된 겁니까? 음소거 잘, 음소거 하지 말아야 된다. 카말라 측은. 트럼프는 무슨 소리냐? 너네들이 처음에 음소거 원한, 원했잖아. 이제 와서 왜 바꿔? 이런 입장이거든요. 트럼프는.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